아, 네. 안녕하세요. 서울메트로 사 호선 사백육십팔 편성입니다. 오늘이 오월 십팔일인데 내일이 제 생일이거든요. 그런데 내일 저희 체육대회 해요. 제가 이 학년이거든요. 제가 열여덟 살이니까요. 그런데 삼 학년들은 현장체험학습 가는데 일 학년하고 이 학년들은 체육대회 해요. 그래서 내일 체육대회 운동도 좀 하고 또 줄넘기, 줄달리기도 같이 합니다. 또 나머지들도 다 하지 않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 학교에서 체육대회 연습을 해갖고 제가 많이 힘들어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열차 찍을 때 이거 보이셨죠? 제가 내일 체육대회 갈 때 이거 들고 해갖고요. 미리 줬어요. 저희 반티 줄 때요. 그래서 이거 가져가도 되고 안 가져가도 된다 하는데 제가 무제하고 싶었거든요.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그래서 영상 찍을 때만 이거 했었습니다. 영상 찍지 않을 때는 안 했었고요. 저보고 제가 내일 생일인데 체육대회도 해요. 저보고 저한테 잘 하라, 체육대회 잘 할 수 있겠다고 댓글 보이면은 하트도 보내겠고요. 생일이 내일이지만 생일 축하한다고 보내주면은 제가 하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선플 댓글 보여도 하트를 보내겠습니다. 그 대신에 악플 댓글은 절대로 보내지는 않겠습니다. 제가 내일 생일 영상도 올리겠습니다. 일단 저희 엄마가 저보고 잠깐 좀 오라 하니까 일단 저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